안녕하세요. 오늘은 줄 끊어졌을 때 풀러가지고 다시 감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보시면은 줄이 이렇게 끊어져 있죠? 짧죠? 이런 거는 어떻게 하냐? 맨 처음에 이 부분을 여기 홈에 잘 들어갈 수 있도록 앞부분을 조금 잘라주세요. 가위로 이렇게 툭 잘라버리면 됩니다. 그래가지고 돌개를 일단 먼저 끼워주세요. 돌개는 앞에 끼우는 영상 있으니까 돌개 못 끼우시는 분들은 보고 참고하세요. 자, <clears throat> 돌개를 끼우고 나면은 가까이 옮길게요. 다마 이렇게 짧죠, 줄이. 그럼 어떻게 하냐? 이거를 감겨있는 걸 일단 풀어주세요. 풀어가지고 저기 끝까지 갑니다. 여기 끝까지 가지고 오세요. 제가 가지고 오는 중이거든요. 잠시만요. 이렇게 풀러서 가지고 오셨죠? 이걸 다 풀어주세요. 여기 감겨있는 거. 근데 여기를 꼭 잡고 풀어주세요. 아셨죠? 여기를 꼭 잡고 이렇게 동그랗게 잡고 쭉 풀어주세요. 다 풀렀죠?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중요해요. 여기서 엄청 중요하니까 잘 보고 따라 하셔야 돼요. 여기서 잡아가면서 하나씩 푸셔야 됩니다. 이렇게 지금 보시면은 말려 있잖아요. 이렇게 하나씩 잡아가지고 모자란 만큼 푸시면 돼요. 잡아가지고 푸셨죠? 저는 위쪽에서 많이 끊어니까 여섯 바퀴 정도, 일곱 바퀴 정도 풀게요. 그래서 꼭 이렇게 잡고 저처럼 이렇게 잡고 푸셔야 돼요. 일곱. 그 다음에 보시면은 모든 줄이 똑같아요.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끝을 잡고, 보이시나요? 죄송해요. 제가 전문 방송인이 아니어서 포커스가 잘 안 맞죠? 끝을 잡고 이 줄을 앞쪽으로, 이렇게 안 맞아요, 이거. 자, 이걸 잡고 앞쪽으로, 아셨죠? 뭐 묶는 게 아니에요. 지금 이 상태죠? 이 상태죠? 여기서 잡고 앞쪽으로 돌려주세요.
앞쪽으로. 그럼 이렇게 됐죠? 다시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앞쪽으로 돌려주세요. 그냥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당겨주면서 당겨주면서 감으셔야 됩니다. 힘을 줘가면서 힘을 줘가면서 오른손하고 왼손 다 힘이 주셔야 돼요. 오른손으로도 이걸 꽉 잡고 계셔야 돼요. 이렇게 안 풀리게. 이거 놓쳐버리면 다시 못 감아요. 줄 버리는 겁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동그랗게 말아주세요. 해가지고 조금씩 말려가죠. 아우, 손 아파. 이렇게 동그랗게 보이시면 말리죠. 다 말린 다음에 다 왔다 싶으면은, 다 왔죠? 여기서 중요합니다. 다 왔다 싶으면은 이거를 이거를 이, 이 선, 이 선을 돌려서 당겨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럼 안 풀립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잘 풀어서 이거를 돌리세요. 이거를 이렇게 돌리세요. 아, 어떻게 해야지 잘 보여드리려나. 이거를 뒤쪽으로 해서 돌리세요. 뒤쪽으로 해서 돌려서 감아주시면은 땡땡합니다. 땡땡합니다. 그죠? 이제 놔도 안 풀려요. 그럼 아까랑 똑같이 새 것처럼 다마가 됐죠? 이렇게 하시고 줄을 거시면 됩니다. 못하겠으시면 가져오시면 해드려요.